시간도 경제적 여유도 없는 미자립교회 목회자 가정들을 위한 가족 캠프가 열렸습니다. 늦은 휴가를 떠난 목회자 가족들을 조혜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미자립교회 목회자 가정의 경우 축복도 많지만 목회자 가정이기 때문에 겪어야 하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교회 안에 사택이 있다 보니까 우리 집사님들이 이렇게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게 되죠.
주말에 더욱 바쁜 부모님 때문에 가족여행이 쉽지 않았던 것도 자녀들에게는 섭섭함으로 남아있습니다.
저희는 그 막 수요 예배도 드려야 되고 막 금요 철야도 드려야 돼서요. 어, 아무래도 그 가족 여행을 많이 못 가고요.
크리스천 라이프 센터가 사역 현장에서 쉼없이 달려온 목회자 가정을 위한 캠프를 열었습니다. 열두 번째 열린 겨자씨 가정축제에는 미자립 농어촌교회 목회자 가정 스무 가정이 참석했습니다. 늦은 여름 휴가, 가장 신난 것은 어린 자녀들입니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면서 차 안에 오는, 오는 내내 들떠가지고 너무 신나게 오더라고요.
캠프 하이라이트 레크레이션 시간. 가족 대항 퀴즈 대회에 참석한 목회자와 그 가족들은 진지함과 엄숙함에서 잠시 해방돼 봅니다.
시작! 모세. 아, 모세 좋아. 아브라함. 아브라함 좋아. 아이고.
특히 사춘기에 접어든 청소년 자녀들은 여러 차례 참여해온 선배들과 시간을 보내며 고민을 해결하는 기회도 갖습니다.
제가 이제 미처 풀지 못했던 고민을 이 애는 벌써 풀고, 그리고 또 이 애는 뭐 고민 있는데 그것을 이미 제가 풀고 서로 도와주면서.
비록 일박 이일 동안의 짧은 시간이지만 목회자 가족들은 아름다운 자연 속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가족 간의 정을 돈독하게 쌓아갑니다.
표정 밝게 갈게요. 아빠도요. 하나, 둘. 아빠 표정이 제일 좋아.
좀 어색했는데요. 어, 이렇게 위치 잡는 거 보고, 아, 또 뭐라 해야 되나, 이렇게 구조로 이렇게 잘 맞춰서 살아야 되겠다. <laughs>
바쁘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미자립교회 목회자 가정을 위한 캠프가 건강한 목회를 위한 재충전의 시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CBS 뉴스 조혜진입니다.